성채 도시 자드 탈출 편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자드를 다시 오게 된 거네. 멀리 빠꾸 했구만. 여기서 수인들 좀 전투 안 하나? 다 나갔어, 다? 얼마나 경비가 허술한 거야?
仕方ないわね。
어?
行くわよ。
よし、
どきなさい。全然手応えがなかったわね。
너 홀리볼 너무 약해. 장치 때문에 닫혀있다고? 이번에는 그 열쇠 비슷한 게 없네요.
オイラの出番やっつける。
ホーリー精霊よ、力を貸して。
今の敵、大したことなかった。
개꿀. 열었어.
行きましょう。参ります。
オイラやる。
쟤 한번 써봐야겠다, 이따가. 벌꿀 드링크 500루크. 500루크? 잠깐만요. 와우. 전재산 3분의 1이 늘었어. 1,500원이 안 되게 있었는데 이것도 잠겨있어요? 그럼 이걸로 여는 게 아니야? 그지 같네.
敵よ、気をつけて。ホーリーボール、よし、参ります。こんなもの？
창을
当然の結果ね。
オイラやる。
찌르기로 쓰는 게 아니구나. 제가 약간 진삼국무쌍 시리즈의 조운처럼 그거라네. 휘두르네. 보라색은 뭐야? 아, MP. 문 여는 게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어디 있어?
邪魔者、急いで倒して
ホーリーボール、こんなもの？ホーリーボール。
急いで進もう。
14로.
찾았다. 어디가 열렸을까? 가운데 방. 이겠지? 잠깐만. 에반데.
敵です。注意してください。ダブルアタック。
準備はいいかい？
それ。
立つ。
降臨。そこ。楽勝でしたね。この調子でいきたいです。
문인 줄 알았네. 이거 잘못 봤나? 템. 아, 장비템 좀 주지. 너무한다.
私たちの邪魔をしないでください。
オイラの技を見せてやる。
아! 그래서 세 마리 잡았다.
まだまだね。あら、もう終わり？
경험치 되게 많이 준다, 여기.
あっ けなかったわね。
좋은데? 개체수가 많아서 짱짱인데요? 경험치 벌기 좋아. 아, 도시에 들어서면 동료들은 자동으로 파티에 나가서 노는구나. 그래서 아까 안젤라가 따로 있었어. 뭐야? 너 나 안 보이냐? 나 이미 반항하고 있는 건데 이게? 착하네 애들이. 뭐야? 와, 진짜 다 털어간 거 표현했어. 와, 극혐. 설마 술집에 술도 다 털어갔니? 니네가 사람이냐 그러고도? 잠깐만. 혹시 2층에 뭐 있을지 모르잖아. 나는 희망의 끈을 놓는 게 나을 뻔했어. 잠깐만, 여관의 씨앗 그거는 남겨놓지 않았을까? 당연히. 그거 뭐하러 가져가겠어, 그죠? 오케이. 화분 남겨놨네.
잠시만요.
行きましょう。参ります。
おいらやる。
잠깐 알라딘 껐어요. 죄송합니다. 아, 이쪽으로 가는구나. 이거 항구잖아요.
おう、さっさと乗ってくんな。船が出るぞ。
출항한다. 출항한다.
随分時間を無駄にしてしまった。マイアに逃げたら急いで残りの精霊たちを見つけないと。
びっくりした。
야, 너는 엘프가 처음 보니?
フェアリー、マナの聖域から来た。
페어리를?
オイラたちの仲間。
신선하네.
聖域への扉開くため、こうしてマナストーンのそばにいる精霊たち探している。
あ、ではあなたがフェアリーさんに選ばれた方なのですね。あなたのちょっと後ぐらいに司祭様に会って、あなたのことやマナの剣のことを教えてもらったんです。
세 번째 동료는
ああ、ということは さ、あんたも何か困っちゃったりしてるわけ？
먼저 어느 정도 진행을 하는구나. 잠깐만, 설마
ええ、実は。
리스의 과거 얘기를 들으시겠습니까가 나오니? 내가 그거 안 나오는 줄 알았는데? 세 번째는? 아! 아, 퍽! 아씨, 봐야 돼 말아야 돼 이거. 스토리에 좀 더 집중을 하려면 봐야 되는데 이걸 보면 다른 걸 못해. 아, 보고 출근하지 뭐. 그래. 안젤라 거 봤는데 리스 거 안 보는 건 좀 심했다, 그죠? 봐줘야지. 단순 감상 시간이라 좀 지루할 수가 있단 말이야 이게.
風の王国ローラントの王女リースは、ローラントを守るアマゾネス軍のリーダーとして、今日も山の見回りに出ていた。
여기는 하피가 나오네.
私がやってみましょ う。
근데 이게 다 금수저네 이제 보니까.
みんなは見てて。
다 무슨 용사의 아들, 왕녀의 딸, 대마법사 여왕의 공주.
リース様、気をつ けて。ローラントの平和を脅かす魔物は 絶対に許しません。
딸이니까 공주.
리스는 왕의, 아, 리스래. 케빈은 왕의 아들. 그럼 호크아이나 샤를로트도 결국 비슷하지 않을까? 대사제의 딸. 어?
やっぱりモンスターが以前に比べて多くなってる。
그럼 호크아이는 대도둑의 아들인가? 뭘까?
それに風
이거!
が鳴いている。
이 바람 조금 울고 있어요. 약간 그 필인데? 남자 고교생의 일상 되게 재밌게 봤었지. 아, 진짜 좋아했는데. 만화책도 샀었어요. 좋았어.
山岳地帯ローラント。ここに周囲の崖を自然の城塞として利用した難攻不落の城として名高 いロー ラント城がある。
아, 그러니까 엘프가 아니라 아마조네스라 그랬죠? 아마존.
さらに 精鋭のアマゾネス 軍が守りを固め、永遠に外敵の侵入を許すことはありえないかのように見えた。
그럼 다 여자밖에 없겠네, 여기?
しかし、
그러나
さーて、武術の稽古の時間ね。
얘 동생이 사라진 거 아니야, 지금? 그래서 얘 처음 만났을 때 동생 찾고 있었잖아. 유모인 알마. 이건 유모가 아니라 왕이잖아.
お父様、エリオットをご存知。
어?
わしは目が見えぬ が、気配でわかるはずだ。
아마조네스인데 남자가 있네.
うん。相当。
本当にもう、武術の稽古の時間なのに。
어디로 가야 돼? 이쪽? 알마가 있는 곳으로 가자. 아까 유모랬죠? 알마가.
ねえ、アルマ。
おや、あたしゃてっきりエリオット王子はリースお妃様がエリオット王子をお産みになってす。
아니, 그거 너무 TMI 아니에요? 유모?
風の王国ローラントの王女リースには弟のエリオットを。
갑자기?
幼いリースの目に映ったのは静かに眠る母の顔と国民のすべてが妃の死を悲しむ中だが、幼くとも心優しいリースは今もこれからも。
애가 되게 착하네.
お母様。エリオット、どこにいるの？
자, 누나가 아니고 엄마네 아주. 이게 엘리엇이야?
坊ちゃん。
되게 귀엽네.
坊ちゃん。
빌과 벤?
なんだ？
坊ちゃんはこれから。じゃーん、私は旅の手品師です。
너무 수상하게 생기지 않았냐 너는?
王子様にとっておきの手品を。
비장의 마술이야?
さてお次は分身の術。はい。王子様、まだまだすごい手品があるよ。ほら。
너무 애를 완벽하게 유괴했어. 일단 이 안으로 들어가는 게 목표네. 지하실로 가면 되는 건가?
まったく。
지하실이 어디 글로 가면
稽古の時間なのにエリオットがいないわ。もしかして地下室にいるのかしら。
이상하게 생각 안 했니 니네? 누가 봐도 너무 이상하게 생기지 않았어 걔? 야, 이런 것들을 지금 정예 신병이라고.
エリオット、どこにいるの？ねえ、早く早く、手品。
まあまあ、そう慌てないで。私同じく2号ベンで。
なんだ、
분신술인데 왜 이름이 있어 얘들아.
はいはい、それではとっておきの。さあ、坊主、王子様。
ん？
王子様、王子様。
当たり前だい。ここはね、ローラントで一番大事な。
ほほう、ではその王族の鍵とやらで。
王子はお母様に会いたくないのかな。
お母様に？お母様に会えるの？でもリス。
ああ、なんとかわいそうに。
さあ、どうする？ぼやぼやしてると。
ほら、噂をすれば。
さあ急いで、お姉様に見つ。
えい、このガキ、さっさとしやがれ。
エリオット！お前たち何者です？お姉様！
<laughs> やったぞ。難攻不落を誇るローラント城もこの風。 <laughs> ローラント城は我々ナバール盗賊団改め。
암 걸리는데?
おのれ、敵国のスパイめ！
おっと、そんなことをやっている暇はある。
お父様！
ほらな、
嘘だ。
黙れ。
あ、エリオットがいない。
<laughs> 진짜, 진짜 암 걸린다. 와, 씨. 다른 동료들은 어떨까? 일단 이 세 명은 전부 다 암 걸리는데요? 시작이? 와, 씨. 그 중에 리스가 갑이다. 오메, 답답한 거. 와, 개박살났어.
しっかりして。
결국 전투력은 적국에 잽이 안 됐네.
リース様、申し訳ございません。
와. 빨리 가자. 아버지 죽겠다. 죽었다, 씨.
お父様、
와.
リースか。
お父様、しっかり。
すまぬ、リース。
お父様、
すでに城内にはエリオットはいないようだ。
お父様、お父様。
그 짧은 시간에 결국 왕국은 멸망하고 끝나버렸어.
수면가루 하나 때문에. 전 뭐야? 제가 책사 같은 거였나 보다. 미드가 착하네 얘도.
よし、敵はほぼ全滅した。一旦ナバールに帰り、フレーム。
뭐하러 다시 와? 이미 끝났는데.
風が。
울고 있어 또?
今頃になって風が戻ったって。エリオット。でもどこに行けば。以前お父様が困った時は聖都ウェンデルの光の司祭様を訪ねなさいと。きっとお導きくださるに違いない。
그래서 리스도 웬델로 가는 거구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일단 엘리어 찾아야 되니까. 여기서 파트 바꿀게요.